십구 번입니다. 십구 번은 일단 역시 연계 지문이 있고요. 원래 글이 자, 바로 이렇습니다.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삼 회 이십구 번에 해당되는 지문을 활용해서 만든 지문. 그러니까 우리가 다 원래 기존에 이제 주말 아홉 시 십 분 들었던 반 학생들이 봤었던 이제 어디선가 봤었던 어디선가 봤던 내용이자 어, 지문. 어, 그렇지. 그 정도만 돼도 수능을 푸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어드밴티지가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능을 위해서는 내년도에 나올 세 권의 연계 교재는 필히 전부 다 볼 필요가 있다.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됐죠? 자, 적었나요? 음, 이 지문이 이제 그 이십구 번으로서 함축적 의미 바. 이 지문이 이제 십구 번에 뭘로 변한 거야? 심경 변화로 변한 거야. 알아들었나? 자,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완전히 똑같이 변화됐다고는 볼 수가 없지. 딱 첫 지문 봐도 알겠지, 얘들아. As a professor of 이 history를 가는데 지금 이 십구 번은 looking out. 이게 왜 연계인가 싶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진짜 이비에스가 좀 약간 꼬롬한 게 살짝 조금의 그 소재 쓴 것도 다 연계를 포함시켜. 근데 그마저도 이제 이제 어떻게 돼? 연계를 줄어들어. 알았지? 그러니까 철저하게 좀 자기의 기본 실력도 필요한 수능 시험이 되, 되고 있다 지금. 그럼에도 수능 공부는 해줘야 되고 내 생각엔 줄인다 하더라도 이 간접 연계를 좀 줄이지 않을까. 직접 연계 체감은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거든. 한번 가보자. 심경 변화 어떤지. Looking out the bus window 끊고 창밖을 내다보며. 네, looking 현재 분사 구문. 근데 이 조나스라는 애는 stay calm, stay 플러스 형용사죠. 뭔가 좀 차분하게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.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데 차분한 감정이 안 든다고. 그는 had been looking forward, 앞을 내다보고 있었어. 이 field trip이 이제 현장 체험학습 됐죠? 그래서 had been looking. 자, 여기서 그러니까 stay calm은 뒤에 문맥을 파악했을 때 뭔가 어 되게 그 그치, 기분 좋아가지고 차분하게 있을 수 없었다라는 거야. 얘가 이제 현장 체험학습 소풍 같은 걸 갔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아서. 뒤에 내용을 보면 알죠? It was the first field trip. 첫 번째 현장 체험학습이라고. 그의 그 역사 수업에 있어서 첫 번째 그 체험학습. 그의 역사 교수님 교수님은 had recommended it to the class. 그 교실 수업에 그것을 추천을 했고 조나스는 sign up, 등록을 했습니다. 아주 열정적으로.
그래서 지금 실제 수능을 대비해서 봤을 때 지금 단어들이 막 enthusiastic, 열정적으로, 그 다음에 여기 couldn't stay calm 이런 것들 통해서 첫 번째 심경은 어떻다? 굉장히 좋다 이거야. 알아들었니? 괜찮아? 자, 그리고 뭐 좀 더 추가로 설명하자면 심경 변화 문제지, 얘들아. 그래서 니네가 심경 변화 푸는 그 푸는 문제의 그 팁은 어 좀 약간 중간에 끊으면 돼. 중간에 끊어서 앞부분만 제대로 알면 또 답은 또 많이 보이거든. 앞부분은 일단 심경이 어때? 기분 좋지? 예, 좋은 상태다. 그거 알면 보기 바로 맞출 수 있어. 자, 그 다음 좀 가볼게. He was the first. 첫 번째 사람이었대. 뭐한? To board한. board의 형광펜. 그렇지. 어휘 조심. 탑승하다입니다. 동사예요. 버스에 탑승한 첫 번째 사람이었어. 이것도 상징하는 바가 있지. 뭐 때문에 버스에 딱 첫 번째 탔을까? 가기 싫은데? 아니지. 신이 나서. 딱 가고 싶어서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됐지? 음. 이제 지금 뭐 들어가겠지만 이제 나중에 대학교 가면 뭐 엠티를 가고 오티를 가고 이렇게 할 건데 어, 되게 설레고 신날 겁니다. 우리 남학생 같은 경우에 어, 이제 특히나 뭐 연애 경험이 없어 보는 학생들이 이제 특히나 더 설레겠죠? 여학생들 마찬가지로 이제 막 그 남자애들 많고 이렇게 연애 세포가 막 샘솟을 때 엠티 가고 막 그러면은 되게 기분 좋게 갈 거라 첫 번째 딱 올라가는 기라고. 쌤도 그랬어. 뭐 잠 살짝 얘기를 해주면 딱 그 군대 갔다 와서 첫 엠티를 갔는데 어, 탔습니다. 저는 어 이제 좀 늦게 탄 선배니까 늦게 탔습니다. 근데 아 이거 또 말해도 되나? 자, 그래서 이게 네, 여, 이 여자애가 혼자 앉아 있더라고.
좋은데요?
이게 딱 봐도 후배인데 근데 내가 늦게 탔으니까 이제 빈자리에 앉아야 될 거야 이거. 두리번 두리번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우연찮게 앉았습니다. 어, 우연찮게 앉았어요. 자리가 없어가지고 앉았는데 나도 이제 굉장히 숙맥이고 하니까 여기 앉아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? 옆에 애가 이 그냥 일반 신입생과 다르게 조금 재수를 한 것 같아. 조금 나이가 좀 있어요. 약간 어 재수를. 그러니까 아, 재수 없는 게 아니고 재수를 좀 한 것 같아. 그래서 나랑 이제 내가 어 이게 좀 말을 건넸지. 내가 선배니까. 어 반갑다. 음. 어, 뭐 어, 어. 어디 어디 출신이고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어 이렇게 약간 이제 대화를 진행하는데 아 조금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한 살이라도 있다 보니까 이게 대화가 통하는 기라. 어우 그러면서 이제 아주 그 대화가 그 뭐라 해야 되지? 썸은 아니고 하여튼 뭐 그래 아주 기분 좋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이제 같이 타고 뭐 얘기도 하고 뭐 내가 선배로서 대학교에 대해서 뭐 알려주기도 하고 우리 과는 뭐 어떻고 뭐 임용고시에 대해서는 어떻고 막 이렇게 알려주고 막 하면서 갔다고 이렇게 어 농담도 하면서 아 정말 잘 웃어주대. 그래가지고 내가 어? 이 관계가 좀 진전이 되나? 이게 썸인가? 아, 막 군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혼자 연애에서 막 샘솟아. 그러고 나서 이제 다짐을 한 거지. 아, 얘랑 좀 잘 해봐야겠다.
왜냐면 굉장히 이뻤거든. 진짜 이뻤어. 그래가지고 잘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내렸지. 내려서 이제 각자 선배는 선배 팀이 따로 있고 이렇게 각자 집 풀고 이렇게 갔는데 얘가 이게 내 지금 생각 그래. 같이 붙어 앉아 있다 이렇게 도망칠 장소가 없네. 그러니까 그리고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싫다고 이게 아이 아우 싫어요 비켜 나갈 수는 없다 얘가. 그래서 그냥 받아준 것 같아. 얘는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나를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했던 거야. 어, 나중에 뒤에 쓰는 게 좀 충격적인 게 뭔가 좀 외모라든지 많이 따진 애더라고. 어, 그래가지고 이제 내렸을 때 내가 좀 잘해보려고 이렇게 어, 그 나중에 이제 좀 접근을 했을 때 아, 굉장히 약간 좀 싫어하는 어, 아, 그때 상처를 많이 받았어. 어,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좀 최악인 게 뭐냐면 내 같이 간 동기들 남자들 있거든. 내가 또 입이 또 가벼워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야, 내가 그 아까 같이 탄 애가 있는데 뭔가 좀 잘 맞는 것 같다. 이게 썸 아이가 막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게 혼자 설레발인 설레발 온갖 설레발 다 쳐가지고 <laughs> 얘기를 하면서 갔다고. 어, 그래서 이제 아 밤에 이제 또 어, 게임 같은 거 하면서 이렇게 또 좀 친해져야겠다 이랬는데 음, 완전 개쪽 당했지. 어, 얘가 막 어, 거의 묵살시키듯이 그래가지고 찍고 있죠 지금. 네, 아 그랬군요. 잠시 끊을 걸 그랬네. 어. 갑자기. 네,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렇게 굉장히 설레가지고 저는 맨 마지막에 탔지만 오히려 그때 당시에 마지막에 탄 거가 되게 좋았다, 되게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지 그때는. <laughs> 자, 그다음 풍경이 형광펜 look fascinated 아니고 fascinating. 자, 그 풍경은 되게 매력적으로 보였어. 자, 뭐 할 때 매력적이었냐면은 버스가 headed to 어디 어디로 향했을 때 이 장소로. 자, 풍경도 되게 좋아. 음. 자, 알래스카 아니고요. 자, 그 다음 finally arriving 형광펜. 자, 이때 ing는 역시나 분사 구문입니다. 마침내 도착을 해서 얼마 만에? 세 시간 만에. 탑승, 아니, 도로에서의 세 시간 이후에 마침내 도착을 한 뒤 하지만 문장 삽입 대비 여기서부터 이제 심경이 변화가 되는 거야. 조나스는 nothing but 형광펜 뭔지 아니? 언니. 조나스는 오로지 뭐밖에 안 봤냐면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어 그렇지 이런 논 농업의 땅 논밖에 안 보였다고. 본인이 생각한 그 풍경이 아니었다 이거지. 끝도 없이 논이 펼쳐져 있어. 음. 그래서 여기 nothing but 조심할 게 얘들아, 여기 nothing을 anything으로 바꾸면 무슨 뜻이야? 결코 뭐뭐가 아니니야. 조심해.
됐지? 결코 뭐뭐가 아니. 니. 오케이. 자, 그 다음 The field. 그 논은 vast. 아, 너무 컸죠. 광활했고 컸죠. 하지만 hardly appealed. 거의 어필하지 못했다라는 건 매력을 주지 못했다고. 누구에게? 네, 조나스에게. 그는 더 이전에 예상 기대를 했던 거지. 뭐 할 걸 기대했냐면은 see, 볼 것을. 어, 그렇지. 약간 old한 castle, 성도 보고 싶었고, 그 다음에 역사적 기념관도 보고 싶고, 뭐 기념물도 보고 싶었지만, 이제 그냥 여기서 집중. Saw nothing이야. 아무것도 안 봐. Like that이지. That 조심해. Like this야? That이야, that. That이라고. 형광 that awaiting. 그를 기다리고 있는 그것과 같은 건 아무것도 못 봐. 됐니? that이 가리키는 거 앞에 뭐 이런 그 생각했던 그 건물들이 있지. 맞아? 어. 그가 아, 그를 기다리고 있는 역사적 장소와 같은 것들은 아무것도 못 봐, 이 소리야. 그래서 수식을 받으려고 that을 쓴 거라 보면 돼. 알아들었니? 됐지? 그 다음 얘가 이제 의문을 품고 질문하네. What I can learn, 아니, what can I learn? 내가 뭘 배울 수 있을까? 이러한 boring, 그렇지. 지루하게 만드는 땅에서, 논에서 뭘 배울 수 있을까? 자기 혼자 어, 한숨 쉬며 말했습니다. 됐죠? 자, 그래서 처음에 심경은 어땠어? 신났지, 좋았지. 근데 나중에 실망한 걸로 표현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됐죠? 오케이.